안녕하세요, 희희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식빵 타워. 제가 이미 다 해놨거든요. 그래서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. 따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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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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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닥 합 합 탑 탑 탑 탑 탑 탑 타답 타답 하잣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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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홉 학차 학 하 하 하 하 하 하 하 하. 다들 올라가. 하, 하. 다 따라잡아 주겠어. 내가 1등이긴 한데. <coughs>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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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죽는 거죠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스테이지를 올라가다 보면 둘 다 왔다. 다시 죽은 장소로 왔다. 하차, 하자. <coughs> 고 스테이지. 오, 오, 어, 악, 탑, 탁, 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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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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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 스테이지. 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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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1 스테이지. 사다리 타고 빨리빨리 갑시다. 12스테이지 점프. 13스테이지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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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아! 아! 죽었다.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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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도착. 14스테이지. 얍, 얍, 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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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15. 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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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. 16. <coughs> 어우. 점프. 잠깐만, 17. 18. 19. 20. 21. 22. 아!
엄마 설거지 해야지.
10이다.
그러면 설거지 네가 해줄래?
23.
오, 딱, 딱, 딱. 아, 잠깐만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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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24. 아, 네, 같이 가. 아, 죽어. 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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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같이 가. 오, 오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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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이거 공짜 스테이션은 그냥 밟고. 초코다. 초콜릿빵. 33. 딱, 딱, 딱. 빨리빨리 갈게요. 빨리빨리. 빨리 녹화를 끝내기 위해서. 힘을 내자. 힘을 내자. 힘을 내자. 점프. 아, 뭐야, 이거 왜 이래. 튕겨 나갔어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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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됐다. 25, 35. 오, 오, 오. 36. 따닥, 고하타. 37. 우와. 우와. 터졌, 타닷. 38. 39. 맞아, 39인데? 39. 39, 40. 얍, 타, 41. 42. 43. 여긴가? 아, 꼼수 써야겠구만. 꼼수를 써. 여기구만. 아, 잠깐, 뭐야? 34지. 그리고 다시, 됐다. 건너왔으니까 여기로, 아, 아니네? 45지. 여기는 타, 아, 여기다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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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46. 아, 46인데? 아, 47이구나. 점프, 점프, 아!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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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합. 208 스테이지까지 있으니까 최소 100은 가야겠네. 108.
108 정도는 가야 해. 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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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 가자, 50. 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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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 51, 52, 53, 54, 55, 56, 50, 아, 자, 56까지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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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<clears throat> 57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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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윙. 58. 58. 59. 30. 60. 빨리, 빨리. 61. 62. 저기 초코타워의 끝이 보인다. 야, 가자. 자, 가자.